아무것도 안 먹고 맥주 먹어? 첫 끼. 첫 끼로 맥주?
먹어봐야지.
Are you crazy?
알았어, 알았어. 고무고무 아니야?
떨어뜨릴까봐 양손으로 하고 있어.
다 한 건가, 이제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언제 먹어?
너 못 먹어? 못 먹어, 그냥.
나?
이쪽으로도 보여줘.
이렇게 하면 보이나?
내려서.
나 이제 먹어도 돼?
먹어도 돼. 먹어, 먹어.
아, 싫어요.
먹어, 먹어. 이제 허락하마.
이거 너무 귀여워. 재질이 너무 별로야.
까다롭네.
까다롭네. 아니, 너무 조그맣고 귀엽다. 아. 음. 어, 귀여운데? 크기가 포카는 좀 크고. 응? 진짜?
여기에 딱 얼굴 나오는.
아, 좀 널널하게 잡은 거구나. 응. 그렇네. 헐. 아까 일 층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네.
어, 맞아.
괜찮아, 여기 잔금만 있고 진짜 다 똑같네? 어, 사, 사고 싶어. 헉, 여기는 포카다. 하지만 이렇게 찍는 것도 있으니까 그럴 수 있지. 귀엽다. 없네, 없어. 내가 갔던 거. 그때 한번 갔고, 그때 가가지고 굿즈도 좀 사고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갔던 거.
어, 어,
그 영상 만들었던 그거.
어,
여기 못 갔고, 이때도 못 갔어. 이때는 몰라서 못 갔어.
어,
진짜 가고 싶었는데 못 갔고, 다른 작품 보고 있어서 그 기다리고 있고, 아직 신수 안 나와가지고 신수 기다리고 있거든?
어, 어, 아,
다른 거 못 갔네. 여기는 진짜 개 유명한 모스카레토 작품.
아, 뭔지 모르.
신입사원이라고.
아무튼, 어, 그렇구나.
어, 엄청 유명한. 아,
끝. 씹덕새끼.
아, 공략 못하는 캐가 얘야. 아니, 하늘가 바로 죽거든? 내가 그 비, 다른, 다른 사무소에 있어가지고 실험소 같은 데 있단 말이야?
어,
그래서 이쪽 루트로 가면은 갑자기 내가 죽어. 폭발하거나 그냥 죽어. 기억을 잃거나 내가.
아, 진짜. 다 알고 있는 게 너무 웃겨.
아니, 이 중에 공략 누구 하고 싶음? 나는 얘. <laughs> 근데 안 된다고 공략이. 아, 그리고 여기서 이게 나야. <laughs> 캐릭터, 이게 나임.
혹시 이게 나야?
어, 이게 나야. 나 눈 안 보여.
이거, 이거.
아? 이거, 이거 나야, 이거 나야. <laughs> 이게 나야.
아, 내 손이야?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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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내 손이야, 내 손.
이거야, 이거야?
어, 이, 이거야.
이거야.
알지, 알지, 알지.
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알지, 알지. 이런 느낌으로, 이런 느낌으로 작업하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웃기다.
아.
손에 지우지고 왔는데 잡지 못하네.
응. 대박.
아, 이거 완전 제주 스포츠 타월인데? <laughs> 나 수영 갈 때.
응. 아, 그러지 마. 너의 육수 닦는데 찍지 말아줄래?
스포츠. 제 히트죠. 얼굴 하나도 안 보이는데. 아, 진짜 앞에 되게 뭐가 많구나. 조형물 같은 게.
응, 맞아.
위치가 안 좋았네.
이렇게 봐야 되네. 그래서 다 이 방향이었구나.
아하.
조금 더 앞에 와도 돼. 어. 다 했어?
어.
가자, 그러면.
그래. 아, 힘들다.
아, 진짜. 빨리 가서 앉아있고 싶다.
어. 어, 나, 나 시원한 데 가고 싶어, 그냥.
<laughs> 벌칙 수행 아니야, 이거?
아무도 안 시켰는데 벌칙 수행하는 중.
아.